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번 주 우리 강단 말씀입니다. 강단 말씀은 잠깐 전달하고 기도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2부 말씀 우리 다 받았습니다. 우리 인간은 창세기 3장으로부터 시작된 우리 인간은 죽음의 시작, 불행의 시작, 모든 문제의 시작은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다? 창세기 3장으로부터 시작되었다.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 문제, 사탄이 우리 인생에 개입된 문제. 그래서 우리 인간의 이 문제를 가리켜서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문제의 시작이고 출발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땅에 그리스도가 아담의 후손이 아닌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여자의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한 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번역한 적 하나님의 누구와 함께? 우리와 함께. 쉽게 말하면 이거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마태복음 1장 23절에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게 오신 그 이름이 예수다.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래서 이 그리스도는 처녀가 잉태하여 여자의 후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그리스도 일을 완성하기 위하여서 오셨죠. 그래서 그 그리스도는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53장에 말씀하셨죠. 그가 찔리면 누구의 뭐 때문이라? 우리의 허물 때문에, 우리의 자범죄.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원죄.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징계를 맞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받았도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우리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모든 대가를 지불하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가 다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그리스도 일을 완성함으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끝난 것이죠. 그 모든 문제라는 것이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 문제, 사탄의 권세 아래, 운명 아래 살 수밖에 없는 우리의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부활의 사건은 이번 대지에 보면 이 부활의 사건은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서는 첫 번째로 보면 나를 믿는 자는 뭐해도 죽어도 살겠고 죽음의 문제가 해결이 된 것이죠. 자, 그리고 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이후에 보면 한번 볼까요? 우리 고린도전서 15장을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우리 15장을 우리 한번 보도록 15장 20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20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말씀대로. 자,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은 자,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고, 자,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리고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뭘 회복했어요? 사명을 회복했잖아요. 누가복음 20장 13절에서 25절, 또 요한복음 21장 15절에 20절에 보면 2번 우리 본문 말씀 2번 대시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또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뭘 회복하셨어요? 사명을 회복하신 것이죠. 사명을. 자, 그래서 그러므로 자, 제가 오늘 간단하게 전달할게요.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부활하신 주님께서 가장 먼저 우리를 제자들을 찾아와서 사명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 모든 민족으로 뭘 삼아라? 제자를 삼아라. 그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말씀하시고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 만민에게 복음을 믿는 자들은 표적이 따르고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을 게 말씀하셨잖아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리고 땅끝까지 뭐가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부활하신 주님이 가장 먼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모든 민족 온 천하에 다니면 땅끝까지 다니며 복음을 전할 걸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된 후에야 끝이 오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성경 66권은 결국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자녀가 된 자에게 사명을 회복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사명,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리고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땅끝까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라는 사명을 주셨죠. 자, 오늘 우리 집 앞에 그 교회가 하나 있어요. 우리 집 바로 아파트 앞에.
운동하다 보니까 저번에도 뭐 붕어빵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하고 여러 명이 그래서 네, 그리고 잘 먹겠습니다 받았어요. 근데 오늘은 아파트 정문에다가 기계를 갖다 놓고 붕어빵 기계를 갖다 놓고 본격적으로 붕어빵 전도를 하고 있어. 붕어빵 먹고 갈 수도 있겠죠. 자, 붕어빵 먹어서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나요? 붕어빵 먹어서 제 문제가 해결되나요? 붕어빵 먹고 사탄의 권세에서 우리가 해방받을 수 있나요? 자, 그래서 우리는 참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우리는 자, 애고 어른이고 누구든지 어디다 던져놔도 삼중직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왕 되신 그리스도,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완판구원의 길 다 하잖아요. 쑥스러워서 못할 뿐이지 다 하셔요. 다 해요. 다 내가 보니까 다 하셔. 근데 쑥스러워서 못할 뿐이야. 다 하시잖아요. 3번 구원의 길은 눈 감고 다 하시잖아. 5번 구원의 길도 눈 감고 다 하시잖아. 그러니까 어디다가 던져놔도 영혼 구원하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다 갖췄어요. 우리 아산 임마누엘 유치부부터 시작해서 모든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자, 그래서 오늘의 저는 이 강단 말씀을 받으면서 제가 모든 성도가 이제 뭐만 회복하면 된다? 사명만 회복하면 된다. 자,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가든지 보내든지 키우든지 멀리 가지 못해도 내가 있는 그곳에서 전도만 하는 전도 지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내가 사는 그 지역에 말씀운동, 생명운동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사명을 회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거기에 우리가 방향만 맞추고 있어도, 전도할 마음만 먹고 있어도 하나님은 축복이 임해요. 진짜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잖아요. 근데 그 전달하는 언약이 분명히 세월이 가서 여러분 확인하면 지금은 잘 안 보이잖아요. 잘 의심이 가잖아. 이게 되나 안 되나. 근데 반드시 시간표가 와요. 절대 낙심할 이유가 없어요. 그 속에 있는 각인된 복음 없어지지 않아요. 저는 이번에 확인했어요. 그 속에 들어가 있는 복음 안 없어지더라고. 말을 안 하듯이. 그 어렸을 때 각인된 그 복음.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 <laughs> 본 게 그거라서 이번 주간에는 이러더라고요. 우리 나바영 집사가 이러더라고요. 자식한테는 말이 필요 없대요. 내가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된대. 내가 기도하는 것을 보여주면 된대. 그러면 자식은 애미를 따라오게 됐대요. 그래서 자기가 새벽 예배를 나가기 시작했는데 새벽 예배를 나가고 금요일 날은 이제 갈 수가 없으니까 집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더니 어느 날 깜빡했더니 왜 집에서 오늘 금요일 날 같이 예배 드린 날인데 예배 안 드리냐고 후대가. 자, 그리고 근데 이번에 갔더니 식기도를 하는데 안수 집사보다 더 길게 간절히 해요. 그래서 내가 안수 집사보다 홀랐다, <laughs> 안수 집사보다 홀랐다, 내가 이런. 근데 그러더라고요. 그거 말이 오더라고요. 부모가 보여주는 게 가장 빠르대요. 자기는 말 안 한대요. 기도해라 뭐해라 말 안 한대. 그냥 자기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성경 읽는 것을 보여주고 예배드리는 것을 보여준대요. 그때는 아이가 어리지만 그게 각인이 되고 뿌리가 내리고 삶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아버지는 아침에 나가면 새벽에 들어와요. 소용없어요. 누가? 엄마가. 이게 안에 있는 요게벳이 한나가 그래서 그 렘넌트를 키워낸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들은 다 어느 품에서 자라요? 애미 품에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엄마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 분명히 보고 있다니까요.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낙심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분명히 어머니가 믿었던 하나님, 어머니가 하던 기도, 이게 어머니의 기도 응답인가? 그리고 어머니의 예배, 그것들이 삶의 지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가 뭐라 그래도 내가 먼저 예배자로 살아가는 거, 내가 먼저 기도자로 살아가는 거, 내가 먼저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는 거, 이 모든 것들을 다 누가 보고 있다? 자식들이 다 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사명을 회복해야 된다. 우리는 뭘 회복해야 된다고요? 사명을 회복해야 내 어린 양을 먹이라고 했어요. 가든지 보내든지 키우든지. 그리고 사명을 회복한데 온 천하에 다니며 모든 민족에게 땅끝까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뭐 해야 된다? 증언하라고 우리에게 이 미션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의 지상 명령이에요. 반드시 주님은 이 땅에 재림주로 승천하신 주님은 이 땅에 우리가 본 그대로 오실 재림주로 오실 것이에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가 살아남았던 마라나타 신앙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개인의 종말은 언제 올지 몰라. 지구의 종말도 언젠가 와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날 동안에 뭘 위해서 살아간다? <coughs> 사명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 강단에 주신 말씀과 또 <coughs> 우리 또 지금 이제 마무리하고 내려올 수도 있겠네요. 제28자 선교대회 제가 처음 이번에 못 갔는데, 자, 선교대에 놓고 우리 함께 제가 기도하고 기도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십자가로 오셔서 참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탄의 권세를 이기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원죄, 자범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 되시고, 그리스도께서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예수가 그리스도를 고백한 우리가 이제는 사명을 회복하여서 세계복음화에 237 5천 종족 살리는 그 일에, 후대를 세우는 그 일에 또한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예배자로 기도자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후대들이 우리의 신앙의 발자취를 보고 그대로 따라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정말로 복음 안에서 세계복음화의 대열 속에 우리를 세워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